marriott 호텔 객실을 구경하겠습니다. 아직 공사 중인 31층에 들어와 봤습니다. 아직 소파 준비 중, 침대 준비 중이고요. 이쪽은 남쪽입니다. 이야, 남쪽에 성모병원 보이고 저 멀리 빛이 좀 반사돼서 좀 여기 스타타워, 삼성전자 건물, 아크로비스타, 저 멀리 현대슈퍼빌, 저 관악산 이렇게 잘 보입니다. 밑에 사평대로, 남쪽도 조망 멋집니다. 한 번씩 와보세요.